일론 머스크는 IT 쪽, 실리콘밸리 쪽 인물인데도 불구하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굉장히 특이한 또 페이팔 창업자인 피터 틸 같은 사람.
음. 음.
IT 쪽에 지지하는 인사들이 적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목소리가 굉장히 커요. 실제로 저녁도 같이 먹고 그러잖아요. 사실 일론이 추천한 인사가 장관급이나 이런 쪽에 기용될 가능성도 높다고 보고 있어요.
두 번째 주제는 미국 대선이에요. 지난주였죠? 바이든과 트럼프가 토론을 한 이후로 분위기가 너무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제 봤던 외신 기사 중에서 정말 인상적이었던 게 바이든의 정치 인생 중에 가장 최고의 선택은 자진 사퇴가 될 것이다. <laughs> 이게 진짜 이게 뭐지? 아니
그게 반대 쪽이 아니라 바이든 지지하는 쪽에서.
지금 지지하는 쪽 그냥 너 이제 내려와라 이제 좀 제발 좀.
네. 네. 아, 그렇죠.
그리고 어제 보니까 백악관에 출입했던 치매 관련 전문의가 누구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여가지고 바이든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아요.
네.
근데 그 반대죠. 이제 트럼프가 되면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들도 이제 해야 될 때가 됐는데 미국 대선하고 이제 IT 투자가 어떻게 연관되는지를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대선하고 반도체 AI 산업이 이게 관련이 좀 있나요?
그렇죠. 반도체가 이제 사실 정치를 빼놓고 <laughs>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이게 반도체하고 결국 AI 때문인데요. 지난 두 번의 혁명, 테크 혁명이라고 그러면 90년대 말 2000년대 초에 월드 와이드 웹, 인터넷 혁명이었고, 지난 10년간에는 모바일 혁명이었잖아요.
음, 음,
스마트폰으로 대비되는 혁명. 그리고 지금은 이제 AI 혁명이 2022년 11월에 이제 챗GPT가 나온 이후로 AI 혁명이 시작됐는데, 지난 두 번의 혁명하고 이번 AI 혁명이 극명하게 다른 거는 정부의 역할이에요.
어, 아,
그전에는 정부가 그냥 지원자였단 말이죠. 잘 되도록 이제 지원해주고 인프라 연결해주고 뭐 이런 거에서 끝났는데, 지금 AI하고 반도체는 각국 정부가 플레이어라는 거죠.
음, 음,
단순 지원자가 아니라 <laughs> 심판이 지금 막 경기에 들어와서 막 그냥, 예, 네, 맞습니다.
음. 그쵸. 보조금 주고 막 이러면서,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AI하고 반도체는 중요할 수밖에 없고, 그게 왜 그러냐면 AI라는 산업의 특성 때문에 그래요.
아하.
이게 당장 무기 기술하고 직결이 돼 있고요. 그 무기 기술뿐만 아니라 이게 점점 더 경제 성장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죠, AI가.
네네네.
대표님도 촬영 전에 그래프 하나 보여주셨는데 미국의 생산성 혁신이 엄청나고 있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결국 AI라는 요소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다고 보고 있거든요.
맞아요.
미국과 미국을 제외한 글로벌이 완전 다른 흐름인데, 결국 AI 수용성에서 미국이 굉장히 뛰어난 성과를 내고 있고, 그게 결국 경제 성장률로 나타나고 있다고 보는데, 결국 그러면 모든 국가들이 미국의 경제 구조와 비슷하게 모방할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그 AI를 도입해서 경제 성장이 중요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가장 좋은 AI 모델을 가진 국가가 기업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고요. 이제 그 AI를 잘 활용하는 개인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엄청난 격차가 벌어진다는 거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AI를 잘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두 가지 요소가 필요하죠.
네.
컴퓨팅 파워와 빅데이터인데 그걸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죠.
음.
컴퓨팅 파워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제 엔비디아 칩을 최대한 많이 갖다 놓는 게 중요하고 그걸 이제 중국에다 못 팔게 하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빅데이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라인을 일본에 이제 이렇게 뺏기는 이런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AI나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는 단순 이제 경제의 대상이 아니라 이 국가 안보의 차원에서 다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대선이 여기 또 미치는 영향이 큰 거죠.
음. 말씀하신 내용 중에 인상적인 게 결국 이제 그 인터넷 혁명이나 모바일 혁명과의 차이점, 그때는 니들이 한번 알아서 해봐라 라는 분위기였다면 지금은 정부가 나섰다, 정부가 플레이어다 라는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듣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과거에는 그냥 놔둬도 미국이 이길 것 같았는데 <laughs> 지금은 놔두면 중국이 너무 위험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엔비디아 칩이 중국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해봐.
네네.
그러면은 엔비디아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미국의 국익이라는 입장에서는 너무 위협을 받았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왜냐하면 중국은 빅데이터를 생산하기 굉장히 좋은 구조예요. 기본적으로 정보에 대한 보호 이런 것들이 거의 없죠.
개인 정보에 대해서 니게 어딨어 내 거지 뭐 이런 거지.
그렇죠. 거의 뭐 얼굴로 전 어떤 인민들의 생체 데이터를 다 수집하는 나라이기 때문에 네, 빅데이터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럼 결국 AI라는 건 지금 이제 트랜스포머라는 이 엔진 기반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컴퓨팅 파워하고 빅데이터만 좋아지면 계속 좋아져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 음, 음, 음,
선형적으로. 어디까지 좋아지냐면 AGI가 될 때까지. 그 AGI라는 건 이제 초지능이죠. 네, 초인공지능이죠.
네.
네.
일반 인공지능, 일반 인공지능.
네, 요즘에는 범용 인공지능이라고 많이 번역 안 하고 초인공지능, 초지능, 초지능 이렇게 네, 모든 영역에서 사람을 뛰어넘는 초지능이라고 많이 이야기하더라고요.
음, 음. 초지능. <laughs> 어. 갑자기 또 생각이 났는데 초지능 AI 시대 보니까 어젯밤에 사실 저희 딸이 이제 중학교에 올라가서 아빠 나는 뭘 해야 되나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 하윤아, 내가 생각할 때는 세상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는 것도 쉽지 않아.
음.
<laughs> 그냥 그걸 목표로 생각해도 뭐 지금 생각하면 세상에 도움되는 거?
<laughs> 네,
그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야, 그렇지 않을 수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좀 너무 욕심 내지 말고 그냥 생각하면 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좋아하는 거 하는 게 좋죠. 네, 네,
좋아하는 거 하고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
네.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AI가 다 더 잘할 거거든, 이제. 좀 너무 자연스러운 얘기긴 하지만 또 이게 이제 어떻게 반응지를 잘 면밀하게 살펴보는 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부의 역할이 커진다는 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트럼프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중국에 대해서 뭐 스탠스는 크게 달라지진 않겠죠. 근데 이제 동맹국에 대한 스탠스가 달라지겠죠. 지금 트럼프는 일단 관세 올린다고 그러잖아요. 중국에 대해서는 관세를 더 올릴 거고, 심지어 동맹국에 대해서도 관세 10% 부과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하.
거기서 이제 관세 가지고 많은 이제 세수를 확보하겠지만 뭐 결국 이게 또 인플레이션을 자극할 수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 이게 또 금리 인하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인데 트럼프가 지금 공화당 대표잖아요. 이제 공화당 이제 대선 후보로 이제 됐는데 공화당은 감세 정책을 기본적으로 캐치프레이즈로 내거는 당인데 감세와 더불어서 항상 재정에 대해서 긴축을 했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트럼프는 특이하게 감세는 하는데 재정은 또 확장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감세랑 재정 확대를 이렇게 생각해 보면 정부의 입장에서는 들어오는 돈은 줄여, 안 받아도 돼, 세금 내지 마, <laughs> 이런 분위기고, 근데 돈을 쓰는 돈은 더 많이 쓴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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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냐?
네.
그럼 빌려야지 뭐 어떻게 해요.
그렇죠. 일단 내 임기 때는 모르겠고 이런 거죠. <laughs> 다음 사람이 알아서 또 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그 제가 트럼프의 정책을 이렇게 보면서 느끼는 점은 이런 거예요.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감세를 하긴 하고, 그런데 또 놀라운 거는 저소득층한테는 증세를 하더라고요. 그럼 저소득층한테 어떻게 돈을 받냐 그랬더니 이런 생각인 거예요. 저소득층은 어차피 돈을 많이 못 벌기 때문에 걔네들 세금 올려도 의미가 없어.
음.
그냥 오히려 재정을 써가지고 얘네들한테 줘버리면 돼. 이런 생각으로 오히려 너 이거 내가 되면 이것도 주고 저것도 줄 건데 세금은 좀 올려.
음.
근데 세금 어차피 올려봐야 얼마 안 되잖아. 이런 이제 식으로 설득을 하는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이 정책이 그냥 미국을 훨씬 더 센 나라로 만들 거야 라는 정책인 것 같아요. 좀 약간 그 이미 제일 잘하는 애들이 막 스팀팩 먹고 막 이렇게 마약 먹으면서 막 격투기 나가기 전에 막 이런 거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단기적으로 쫙 뽑아 먹는 거죠. 네. 국가의 경쟁력을.
그러면 이제 그 트럼프가 되더라도 사실은 AI에 대한 정책은 바뀌지 않겠죠?
네. 저는 뭐 더 강화되면 강화됐지 더 약해지지 않을 것 같고요.
음,
이게 이제 오히려 동맹국들에 대한 AI 정책이 좀 더 벽을 높이는 쪽으로 갈까 봐 그걸 좀 걱정하고 있습니다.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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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맹국한테까지도 엔비디아 칩 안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네. 네네. 뭐 그렇게까지는 안 하겠지만 어쨌든 이제 그거 가지고 몽니를 부릴 수도 있겠죠.
음, 그쵸.
네, 뭐, 네.
뭐, 야, 엔비디아 칩 가져가려면은 뭐 돈 좀 더 내라라고 하든지.
아니면 동맹국의 등급을 매기든 <laughs> 그래서 내부적으로 심지어 뭐 지금 뭐 나토까지 뭐 탈퇴하겠다고 이야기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나한테 좋은 동맹은 우리한테 돈을 많이 내는 동맹이다 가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좀 너무 좀 억지 아닌가? 뭐 요즘에 이제 그 코로나 이후에 이제 금융시장에 들어오신 분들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옛날에 그랬습니다.
네, 네,
<laughs> 옛날에 트럼프가 트위터에다 한마디 말하면 금융시장이 요동치고 난리가 났었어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예. 그 벌써 뭐 얼마 안 됐는데 그죠?
그래서 얼마 안 됐어요.
네,
바이든 때는 그래도 트위터를 많이 안 봐도 됐었는데 이제 트럼프가 되면 <laughs> 이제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할지 행정명령을 뭐 거의 뭐 매주 하고 막 이랬으니까요.
그렇죠.
새로운 뉴스가 나오고.
트럼프가 되면 저는 이제 그런 부분 같아요. 미국이 굉장히 시스템이 잘 돼 있는 나라잖아요.
음,
바이든이 약간 저렇게 뭐 치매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잘 돌아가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렇게 이제 시스템으로 돌아간 나라인데 약간 트럼프가 되면 시스템보다는 인치, 약간 그 트럼프라는 사람의 어떤 결정에 따라서 많이, 보통 그런 게 독재 국가에서 많이 <laughs> 네, 일어나는 건데, 뭐 독재 국가처럼 그렇게 인치가 중요해지지는 않겠지만 나름 트럼프의 어떤 입에 따라서 결정이 좌우되는 것들이 되게 많아질 것 같은데, 저는 약간 거기서 뭐 상당수의 기업들이 어떻게 보면 피해를 볼 수도 있겠지만 수혜를 보는 기업들도 굉장히 있다고 봐요.
어, 어. 그쵸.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어. 네. 맞아요. 음,
대선 테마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미국에서 나올 수도 있죠.
네네네네. 아, 그쵸, 그쵸.
<laughs> 어디 보면 테슬라가 최근에 저는 굉장히 강하게 가는 이유가 저는 트럼프 영향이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개인적으로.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실제로 트럼프가 된다면은 국가 정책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줄 것 같아요.
네. 보통 이 민주당하고 공화당이 정통적으로 이렇게 지지, 그러니까 정치 자금을 대는 쪽이 딱 정해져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보통 공화당은 굴뚝산업, 석유, 철강, 뭐 Rust Belt 쪽, 뭐 이런 쪽에서 많이 이제 하고, 민주당은 이제 IT, 실리콘밸리, 그리고 뭐 헐리우드 이런 쪽에서 이제 보통 정치 자금을 대는데, 일론 머스크는 IT 쪽, 실리콘밸리 쪽 인물인데도 불구하고 트럼프를 지지하는 굉장히 특이한, 그리고 이제 또 페이팔 창업자인 피터 틸 같은 사람, IT 쪽의 인사들이 지지하는 인사들이 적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목소리가 굉장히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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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실제로 저녁도 같이 먹고 그러잖아요. 사실 일론이 추천한 인사가 사실 뭐 이렇게 장관급이나 이런 쪽에 기용될 가능성도 높다고 보고 있어요. 정치 저널이나 이런 데서 보면. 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마, 내가, 마, 네 소장하고, 밥도 먹고.
<laughs> 그거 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미국 버전으로 나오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내 트럼프랑 밥도 먹고, 막 이러면서, 야, 내가 좋아하는 사람 꽂아주고, 막 이런 거, 이게 가능하다라는 거고.
<laughs> 네. 네. 그렇죠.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조금 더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테슬라라는 회사는 이제 미국이라는 나라 입장에서 보면 안보적인 관점에서 너무 중요한 회사거든요.
네. 네.
전기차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AI 그리고 이제 에너지 안보라는 측면에서 보면은 정말 중요한 회사이기 때문에 이 테슬라와 트럼프가 이게 좀 이렇게 된다라는 거는 정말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그렇고. 계속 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 이야기가 살짝 나왔는데 테슬라는 금요일 날 주가가 좀 더 올라서 올해 지금 1.5% 올랐더라고요. 테슬라가 YTD로.
음. 음.
참고로 지금 엔비디아는 150% 올랐는데 <laughs> 테슬라 1.5 이제 올랐습니다.
네네, 그렇죠.
드디어. 그래서 이제 테슬라도 M7에서 너 이제 빠져주는 게 어때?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였었거든요.
브로드컴한테 자리를 줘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너 이제 빠져라.
<laughs>
너 AI 아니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였는데 어쨌든 그걸 포함해서 M7에 대한 투자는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보시는지 그 질문 좀 드려볼까요?
네. 사실 value 부담이 있습니다. 근데 value 부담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요. 물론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실적이 더 잘 나오니까 <laughs> 뭐 value 부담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 그런데 가격에 대한 부담이 또 있잖아요.
부담이 상대적으로 좀 덜할 수 있지만, 네, 많이 올라가지고,
너무 이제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미국 대선 이전까지는 M7에 대한 투자는 유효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크게 뭐 불확실성은 없다고 보고 있고요.
네,
오히려 좀 조심해야 되는 거는 엔비디아 실적, 다음 분기 실적이 이제 약간 허들이 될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는 실적 성장률이 그동안 계속해서 서프라이즈를 기록해왔거든요. 작년 4분기가 매출 성장률이 265%였잖아요. 그리고 요 앞 분기 1분기 매출 성장률이 262%인가 그랬었고요. 그리고 데이터 센터 네, 400%, 네, 그렇죠.
데이터 센터만 놓고 보면 뭐 400% 막,
407%, 420 몇 퍼센트 했기 때문에 이제 요 다음 분기, 지금 분기 실적은 아마 그만큼의 성장률을 비트하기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네, 네, 그렇죠.
뭐야, 이 정도밖에 안 돼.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어마어마한 실적인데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 전후쯤에서는 빅테크 전반에 약간 부담이 있지 않을까.
빅테크 중에서 아신님이 좀 더, 아, 요 종목 요새 좀 눈에 보인다.
네.
이런 종목이 있을까요, 혹시?
네. 일단 M7 중에서 지금 테슬라나 애플이 제일 지금은 굉장히 value 매력이 있고요.
네.
그리고 그동안 안 좋았는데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turnaround 관점에서는 이런 쪽으로 볼 수 있고, 그리고 두 회사가 사실 on-device AI에 되게 중요한 회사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네요.
네, 그렇죠. On-device AI 쪽에서 이게 약간 제가 이제 국내 하반기 view에 대해서 약간 조금 더 이제 조심하자는 view로 가는 이유가, 그동안에 AI 가속기, 엔비디아 AI 가속기하고 국내 HBM은 거의 페어링해서 같이 갔거든요. 근데 on-device AI는 미국 시장에서 먹혀요. 암이나 뭐 이런 회사들은 굉장히 잘 가는데 국내에서 이게 프록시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죠. 예, 요게 좀 제일 불안했던 부분인데, 국내 주식은 약간 미국하고 동행선 깨진 게, 국내 주식은 삼성전자를 value chain으로 한 commodity 지금 사이클로 가고 있고요. 미국은 on-device AI 쪽으로 지금 value가 가고 있습니다.
스페셜티로 가고 있다라고 봐야 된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On-device AI로 사실은 거대한 흐름이 AI에서 이제 옮겨가고 있는데 거기에서 주도하는 그런 회사들 테슬라와 애플이다.
네.
앞서 말씀하실 때 소비자들한테 가격을 제일 올려받을 수 있는 회사들 전 세계에서 두 개만 뽑으라고 하면 애플하고 테슬라다. 근데 이들 회사들도 사실 요즘에는 가격을 인하하고 있는데 이것을 AI를 통해서 반전시킬 수 있느냐.
AI 가지고 네, 반전시킬 수 있습니다. 예.
이게 너무 중요한 이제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렇죠. 여기서 또 이제 필요한 인프라가 이제 설계 쪽에서 필요한 인프라가 자동 설계 tool인 EDA tool, 뭐 시놉시스, 케이던스, 뭐 그리고 암 홀딩스 같은 이제 IP 업체들, 이런 회사들이 또 이제 부각될 수 있죠.
앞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보면 아신님께서 이제 올해 저희 채널에 정말 오랫동안 출연해 주시면서 IT 투자에 정말 등불을 밝혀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요.
<laughs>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하반기 시장에 대해서는 계속 조금 이제 작년부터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런 식으로 얘기해 주셔서 하반기 시장에 대한 view를 좀 다시 한번 좀 점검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laughs> 네. 네, 네. 뭐 본인 포트에서 주식 비중이 너무 높다 그러면 현금 비중 가져가시는 것도 좋고요. 저 이제 대표님하고 이야기하면서 또 투자 아이디어 많이 나왔는데, 오히려 단기채 중심으로 지금 수혜주를 본다 그러면 JP모건 같은 회사들 현금 대신으로 <laughs> 가져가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뭐 JP모건 같은 뭐 이런, 네, 오히려 채권이 더 위험하고 <laughs> 은행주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은행주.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쪽으로 비중을 가져가면서 자기가 이제 가지고 있는 주식이 지나치게 빠진다 싶을 때는 조금씩 이제 받아보는 것도 괜찮고요. 그거는 이제 국내, 미국 다 포함해서. 그리고 이제 그게 또 올라왔을 때는 또 다시 현금 비중 채우고요. 다시 뭐 은행주 비중을 채우든 이런 식으로 이제 약간 조심하면서, 우리 퍼즐 할 때도 보면 한 칸이 비어 있어야지 이렇게 이렇게 채우잖아요.
맞아요.
예, 그것처럼 지금 투자도 딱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한 칸을 비워놔야지 항상 대응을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연륜이 좀 아직은 많지 않은, 그러니까 사실 비유를 하자면은 제가 이제 2020년 처음 애널리스트 할 때, 이때는 이제 올라가잖아요. 그럼 더 신이 나가지고 가자! 한 번 더 가자! 마지막 한 번만 더! <laughs> 이러다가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렇죠.
아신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약간 이제 40대 중반을 <laughs> 넘어가면서 뭐 이런 식으로 관조적으로 이제 세상을 좀 볼 수 있는
그렇죠. 아재들이 약간 그 겁이 많아지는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젊을 때 다쳐봐서.
근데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젊은 때 다쳐봐서 그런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어떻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유, 저 또 저러냐, 그냥 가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물론 가도 좋고 안 가면 또 안 가도 좋고 이런 상황으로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또 나이가 들면서 <laughs> 또 이런 생각이 들게 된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시장이 막 직선처럼 보일 때 풀악셀을 밟아야 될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건 지났어요, 이미.
맞아요, 맞아요. 그건 지났다.
그래서 이 풀악셀을 지금 밟다가는 이 길이 꼬불꼬불해지면 잘못하면 차선 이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버퍼를 두는 게 낫다.
어, 네. 음. 자, 그러면은 마지막 세 번째 주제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I 반도체에 관련된 이제 업데이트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